어? 엄마 아까 새끼 발견했어.
어, 진짜? 어디에?
아까
어, 고동 밑에 있네. 주워봐.
어디?
밑에.
이거?
그건 홍합인데? 그 옆에 있는데, 바로?
부드러워.
부드러워?
엄마, 가져와봐.
어.
장갑 가져와줘. 진짜 고동을 땄다.
와, 두 개나 땄어요? 최곤데?
엄마, 우리 나중에 이거 캔 거 할머니 집에서 삶아 먹자.
응, 알았어.
뭐 또 없을까?
한번 찾아봐봐.
뭐 조개도 없나?
응, 조개 있을걸? 잘 찾아봐. 게도 있어.
진짜 물고기다.
먹지 마세요.
응?
와, 대박.
야! 가!
<laughs> 꽃게? 꽃게.
야!
어, 새 물었다.
아.
배. 어떻게, 어떻게.
물고기가 여기로 갔어.
꽃게. 어떻게, 세상에. 잠깐, 얘 어떻게. 얘 어떻게. 얘 어떻게. 어머, 어떻게.
어떡해.
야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.
얘가, 아, 살아났어. 엄마, 이거 죽은 거야?
어, 몰라. 걷다 놔봐.
죽은 거네. 이건 뭐야?
그거는 따개비인가 그걸걸?
따개비? 응.
오.